새 이름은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이 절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멋진 성호, 여호와의 이름과 새 이름과 예루살렘의 이름을 이기고 돌아오는 우리들에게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이기고 돌아오는 우리에게는 분명히 새 이름을 주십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오 절 또 너희의 끼친 이름은 나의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칭하리라. 너희들은 항렬 따라 이름을 짓거나 보살, 장명가가 짓거나 너희들끼리 끼친 이름은 하나님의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새 이름을 받아야 됩니다. 때 예언자 이사야가 예언한 새 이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칭하리라. 하나님께서 너희들 멋대로 이름을 지었으니 너희를 죽이겠다. 즉, 너희의 건강과 행복과 영생과 축복을 죽이겠다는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영세받을 때 신부님이 새 이름을 주십니다. 그렇게 하기보다는 우리들은 기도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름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탄생하기 전에 예수라 하라라고 하셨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브람도 아브라함이라 하였고 창세기 십칠 장 오 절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함이니라. 사울이란 교만한 이름을 바울로 새 이름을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구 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거의 다 새 이름을 받은 사람들이 큰 일을 했습니다. 이것은 예언입니다. 성경의 예언을 무시하고 무슨 이름으로 예언을 받는가, 어떻게 이름으로 판결을 받는가 하지 마시고 이름의 영향이 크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이름을 지옥, 저주라고 지어보십시오. 어디 말이나 됩니까? 기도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이름을 지으면 축복이 옵니다. 오늘날 기독교는 이런 은사를 무시합니다. 여러분들, 새 이름 받는 역사가 있습니다. 좀 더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더덕을 캐려면 어디로 가야 합니까? 깊은 골짜기로 가야 됩니다. 참나무도 큰 것을 베려면 깊은 산에 들어가야지 가까운 데는 없습니다.
우리가 참 진리를 발견하려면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은 어떻게 믿어야 할지 알게 됩니다. 깊이 믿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와 같이 이기고 돌아오는 자에게는 새 이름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새 이름을 받으면 그 새 이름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열 명의 문둥병을 고쳐주셨는데 아홉 사람은 가버리고 한 사람은 감사를 했습니다. 그것도 이방 사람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십이 절 한촌에 들어가시니 문둥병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십삼 절 소리를 높여 가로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거늘 십사 절 보시고 가라사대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저희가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십오 절 그 중에 하나가 자기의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십육 절 예수의 발 아래 엎드리어 사례하니 저는 사마리아인이라. 십칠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십팔 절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십구 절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갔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사할 줄도 모르고 감사할 줄도 모르며 인색해져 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불교인들, 유교인들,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병을 고쳐주면 감사할 줄 압니다. 이제는 우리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됩시다. 신앙의 깊이를 더하면 감사가 절로 나옵니다. 감사함을 넘치게 할 줄 아는 사람에게 능력이 나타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손만 들어도 병이 낫는 역사가 따르고 말씀만 전하면 감화력이 일어나고 또는 기도를 하면 많은 사람에게 전율과 신의 능력이 임하게 되고 찬송하면 뜨거운 눈물이 눈시울에 맴돌게 되는 것입니다. 뼛속 마음속에 솟구쳐 오르는 눈물이 또한 절실히 약동하며 참 신앙이 솟구쳐 오르는 능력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별을 잘해서 성경 말씀만 바로 받아 믿기만 하면 멋지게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고 오고 가는 철새들이 스며들게 되는 각종 은사가 임하고 기쁘고 즐겁고 은혜 있는 사람끼리 통하니 많은 은혜자가 동반자로 모여온다는 말씀이며 능력 있는 제단으로 발전될 것을 암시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기도를 많이 하면 새 이름을 주십니다. 아브람이 믿음만 가지고 순종하니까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라 하였고, 야곱도 복 달라고 환도뼈 부러지도록 기도했더니 복 달라고 한 응답과 함께 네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고 하셨습니다. 새 이름을 받는 것은 복입니다. 새 이름은 보통 이름이 아닙니다. 이 새 이름을 소홀히 여기시면 안 됩니다. 창세기 십칠 장 오 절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함이니라. 아브람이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받았습니다. 세계 각국의 아비가 되게 하려 함입니다. 아브라함의 아자 옆에 삼자의 해석을 보면 많은 무리의 아비라고 나와 있습니다. 많은 무리의 주가 되고 아비라는 뜻의 새 이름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오 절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그 이름을 사라라 하라. 사라의 일자 해석에 보면 여주라고 되어 있는데 여인의 임금, 여인의 왕이다, 국모다 하는 좋은 이름입니다. 이렇게 두 내외의 이름을 모두 바꾸어 주셨습니다. 새 이름을 받은 아브라함과 사라, 두 내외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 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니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십칠 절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십팔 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구 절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십 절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니라. 새 이름을 받은 사람들이 마지막에는 많은 사람을 이끄는 사람이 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이스라엘 옆에 일자 해석을 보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이깁니까? 사랑으로 이겼지요. 하나님이 사랑으로 져준 것입니다. 조그마한 어린 아기에게 어른이 져주는 것은 사랑으로 져주는 것이지 힘으로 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참 좋은 이름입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이 절 열방이 네 공의를, 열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할렐루야! 열방이 우러러보고 세계 각국 사람이 우러러보게 해주실 터인데 새 이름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받으면 우선 마음이 기쁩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오 절 또 너희의 끼친 이름은 나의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칭하리라. 학렬 따라 지은 이름, 학자나 보살 등이 지은 이름은 잘 지었다 하더라도 저주거리라고 하나님이 죽인답니다. 성경에서 죽인다고 했는데 겁이 나지 않습니까? 영이 죽고 은혜가 죽고 우선 축복이 죽습니다. 기도주여, 새 이름을 주시옵소서. 아기를 낳거든 꼭 신령한 목사님께 기도해서 이름을 받아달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새 이름은 지어서 주는 것이 아니고 받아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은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이기고 돌아오는 자에게는 감추었던 비밀의 말씀을 주고 흰 돌은 보혈의 은총과 능력입니다. 너희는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하시니라. 능력은 권능입니다. 권능을 주시고 새 이름을 주리라. 이것은 받은 자 밖에는 모릅니다. 학, 박사도 모릅니다. 받지 않은 사람이 무엇을 안다고 이러쿵 저러쿵 입으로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받지도 아니하고 아는 척하는 것부터가 잘못입니다. 받은 사람은 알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이 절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입 위에 기록하리라. 너희가 내 말을 잘 들으면 위에만 있게 하고 드높게 해주겠다는 이러한 뜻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내 마당만 밟고 왔다 갔다 하고 이사야 일 장 십이 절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뇨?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돈만 내면 되는 줄 아는데 교회가 세무서입니까? 아니면 은행입니까? 십일조 하지 않는 것보다는 하는 것이 낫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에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위와 인과 씨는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역대하 삼십일 장 이 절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차를 정하고 각각 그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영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삼 절 또 자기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조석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사 절 또 예루살렘에 거한 백성을 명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음식을 주어 저희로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한지라. 오 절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처음 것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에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육 절 유다 여러 성읍에 거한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더미를 이루었는데 칠 절 삼월에 쌓기를 시작하여 칠월에 마친지라. 마음과 정성을 다 바쳐 중심으로 예물 드리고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